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잇슈TV입니다. 오늘은 음주운전에 대해서 얘기 좀 하고자 합니다. 오늘 연합뉴스에 보니까 만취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가 30대 남성을 치고 달아난 20대 여성이 징역 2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다고 하네요. 법원에 따르면은 이 여성은 지난 5월에 서울의 한 도로에서 술에 취한 채로 운전을 하다가 도로 가장자리에 있던 30대 남성을 들이받고 도주한 혐의로 구속됐다고 하고요. 이 사고로 인해서 뇌출혈을 받고 병원으로 이송된 피해자는 현재 의식은 회복이 됐지만 인지기능저하와 언어장애 등 후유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사고 당시에 여성은 면허 취소 수준인 혈중 알코올 농도 0.167%의 상태로 3km가량 운전을 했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제 안타까운 것은 이 피해를 당한 이 남성은 식당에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던 청년 가장이라고 합니다. 참 음주운전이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 항상 안타까운 인명피해를 내면서 사회적인 큰 문제로서 자주 오르내리고 있는데 이 음주운전이 고쳐지지가 않고 있습니다. 참으로 이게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좀 음주에 관해서 좀 관대한 그런 문화가 있다 보니까 아직도 그런 것들이 좀 젖어 있어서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21세기 들어서 선진국으로 들어가는데 이제 우리의 국민성은 이제 아직도 선진국에 가려면 이런 것들이 해결이 돼야 되는 문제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빨리 이제 고쳐져야 될 것이 술 권하는 문화 이런 것들이 빨리 고쳐져야 되고, 또 이제 술을 이제 회식을 가서 1차를 하면 거기서 이제 끝나는 것이 아니라 2차, 3차 계속 늘어져서 이제 새벽 늦게까지 이제 술을 먹는 그런 문화들이 아직도 많이 팽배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빨리 고쳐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는 술에 대해서는 엄격한 잣대가 이제는 필요한 시기입니다. 너무나도 이제 큰 문제들로 이슈가 돼서 뉴스에서 자주자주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근본적으로 이제 고쳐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런 문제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데 이제 문화 자체가 좀 바뀌어야 할 때가 됐습니다. 이제 술에 대해서는 아주 엄격한 벌이 좀 따라야 되고 술에 대해서는 어떤 용서가 없는 그런 것들이 이제는 도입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타까운 사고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술 문화가 좀 바뀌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진국으로 가는데 이런 모든 문화들이 이제 해결이 돼야만 진정한 그 선진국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국민성이 갖춰진 선진국이 되겠죠. 또 오늘 이제 안타까운 음주로 인해서 한 청년의 안타까운 사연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좀 나눴는데, 뭐 사연 볼 때마다 물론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안타깝지만 사연 볼 때마다 너무나도 이제 가슴 아픈 그런 사연들이 많은데, 참 문제입니다. 이런 그 음주 문화가 빨리 좀 건전한 문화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음주운전에 대해서 같이 한번 다뤄봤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이제 밤 11시 이제 20분이 접어들고 있네요. 여러분들 제가 이제 유튜브를 올 4월경에 시작을 했는데 그 구독자가 11분 정도가, 구독자가 한 두 달 정도 했는데 11분 정도에서 더 이상 늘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굉장히 지치고 힘들고 그래서 이제 포기를 했었어요. 포기를 했는데 그래도 뭐 포기했어도 제가 영상 촬영은 포기는 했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의 그 어떤 다른 선배님들의 어떤 영상들은 계속 보고 있었고 항상 유튜브는 같이 하고 있었죠. 그런데 이제 지금 한 3달 정도가 포기하고 있다가 한 3달 정도가 지났는데 이제 다시 또 이제 그 영상을 좀 촬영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또 많은 영상들을 선배님들의 영상을 보니까 다시금 도전 정신이 좀 생겨서 다시 또 이렇게 틀었는데, 하여튼 앞으로도 이제 또 열심히 영상 촬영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좀 뭐 미흡한 점들이 많이 있더라도 같이 성장하면서 같이 그렇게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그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뭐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음주운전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앞으로도 이제 더 좋은 영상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좀 미흡한 점이 있었겠지만 그래도 좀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내용을 가지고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